토실이가 나이가 많아서 음, 이제 토실이랑 좀 더 추억을 남기려고 이걸 올렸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마이 컴퍼니라는 그 펀딩하는 곳에다가 저희 고양이들과 함께하는 그런 고양이 심리 카페 같은 공간을 마련하려고 파-, 펀딩을 했었어요, 최근에. 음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긴 하셨는데, 음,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, 저는 우리 토실이하고 동안 고양이들하고 함께하면서, 어, 고양이 심리 카페처럼, 어, 고양이들과 함께 쉬시는, 쉬실 수도 있고, 또 동물 매개치료처럼, 음, 제가 심리 쪽 일을 하기 때문에 고양이와 함께하면서 심리적인 안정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음. 근데 우연한 기회에 동영상을 올렸는데, 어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<laughs> 고양이들을 좋아하셔가지고, 음, 우리 토실이도 길에서 고생하면서 그 치킨집에서 그래도 책이 붕어빵 고양이 토실이 그 책이 나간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그 치킨집에서 사료를 맡겼대요. 그래서 저희 토실이는 사료를 먹으면서 그 치킨집 창고에 살았다고 해요. 한 육 년 정도. 음. 그러고 나서, 음, 저를 만나서 살다가 또 길을 잃어버려서 다른 분이 좀 돌봐주시다가, 음, 이렇게 다시, 다시 와가지고, 음, 이렇게 잘 쉬고 있었어요. 토실아! <laughs> 토실이는 꾹꾹이를 원래 잘해줬었는데 오늘은 안 해주네요.